저, 저요? 아, 네. 어, 솔직히 이번에 제가 항상 웨슬리한테 뭐 감사한 것 같아요. 우리가 되게 오래만, 오래동안 컴백 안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팬텀으로 컴백했는데도 같이 계속 응원해 주시고 우리 곁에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천십삼 년에 우리가 더 활발하게 활동하고 더 새로운 시도하겠습니다. 그때도 지켜보세요.
네. 음, 솔직하게 좀 놀랐어요. 왜냐면 아니 여러분 다 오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공연하니까 뭐 당연히 우리 전에 뭐 행사도 있는데 근데 오랜만에 팬미팅 해서 진짜 여러분 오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맞아요. 음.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지금은 첫 번째 시작.
네.
우리도 많은 게 많은 게 있어요. 어디 가는지 어, 지금 이미 공개되는 게 발리나 그리고 방콕 그리고
뱅콕. 아. 뜬뜨르 뜬뜨. 네.
네. 그래서 그때 또 만나요.
네.
오케이.
어,
네, 그러면 사실 우리 지난번 팬미팅 때 약속했잖아요. 우리 금방 다시 올 건데, 근데 진짜 오래동안 팬미팅 안 했으니까 이번엔 진짜 다시 여러분 보니까 너무 일단 너무 행복하고 너무 보고 싶었어요. 네, 항상 약속 안 지켰으니까 너무 미안한데, 근데 이번에 진짜 약속대로 다 할 거예요. 우리 여러분 어디 있는지 다 찾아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WayV는 항상 화이팅하고 여러분도 우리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진짜 꼭 하고 싶은 얘기 있는데요. 그거는 진짜 위즈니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 네, 이제는 이번 팬미팅도 방금 얘기했지만 서울에서 다시 시작하고 진짜 투어는 이거 진짜 큰 투어예요. 제가 알려드리는데 네, 진짜 큰 투어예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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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갈 수 있어요. 네, 달에도 갈 수 있어요. 아, 그거 좀 오바지만.
너무 가졌다.
<laughs> 네, 그래도 진짜 오늘 여러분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네, 우리 앞으로도 진짜 많은 기회 어, 있으니까요. 우리 많이 많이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진짜 오늘 뭐 얘기할지 진짜 오래 고민했거든요. 네, 결국은 세 개, 세 가지 꼭 얘기하고 싶은 거 있는데 첫 번째 진짜 어, 진짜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네.
두 번째는 여기 계시는 외지, 외진이 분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삼 년 동안 진짜 수고 많이 했, 하셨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 어, 팬미팅 하기 전에 어, 이 저희 외진이한테 노- 많이 걱정했거든요. 왜냐면 어, 저희 공연하는 게 좀 늦게 시작했잖아요. 뭐 코로나 좀 완전 풀었을 때 저희도 어, 이제 하지만 근데 그때 어, 다른 팀도 활동 시작하고 그때 외진한테 제일 걱정했어요. 왜냐면 어, 저희 저한테 얼마나 보고 싶을지 진짜 많이 걱정했어요. 저도 저는 진짜 그때 다른 아티스트 퍼- 퍼포먼스 무대 봐가지고 그때 진짜 그때 외진이밖에 생각
음,
네, 외진 외진이만 생각했어요. 아 진짜 꼭 무조건 외진 WayV 보고 싶을지 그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가 더 자주 보려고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이제부터 다시 재밌게 네 건강하게 보냅시다. 오래오래. 감사합니다.
맞아요. 어? 나 하나만 얘기하고 싶은데 오늘 우리가 준비하는 무대 다 되게 재밌게 보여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저희가 준비한 곡 다 하나 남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큰 목소리로 좀 뭐 즐겨주시면은 끝이 아닐 수도 있겠죠?
텐션!
네. 자, 우리 일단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어, 네.
Let's go!
Let's go. 어, 어, 뭐지, 뭐.